지난 시간 사사기 육 장 이십칠 절까지 봤습니다. 칠 절. 예, 그러니까 기드온이 하나님의 사자의 이야기를 듣고 정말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입니까? 그렇다면 좀 알게 해주세요. 해서 이제 제물을 가져왔더니 국과 고기 이런 것들을 제단 위에 놓게 하시고 지팡이를 집어서 이렇게 제단에다 댔더니 불이 어디에서 나왔어요?
바위.
바위에서 나와서 그 제물을 다 태워서 하늘로 가져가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받으셨어요. 근데 이제 놀라운 게 뭐다? 그 지팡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지만 지팡이가 그 손에 잡혀 있을 때 불이 돌에서 나와서 제단에서 나와서 타오르는 것처럼 기드온은 그냥 그 손에만 붙잡히기만 하면 되는 거죠. 순종만 하면 되는 거예요. 나머지 일은 하나님이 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어떻게 하라세요? 아버지 집에 있는 칠 년 된 수소를 가져와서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 상을 찍어라. 그러니까 아세라 상은 나무로 되어 있는 상이었어요. 그 아세라 상을 찍어서 장작을 만들으라는 거죠. 아세라를 패서 아세라 상을 패서 이걸로 장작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작을 만들어서 여기다 불을 붙여서 바알 제단 위에다가 그 칠 년 된 수소를 놓고 태워서 없애버려라.
음.
하나님께 드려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했더니 이제 낮에는 무서워서 못하고 밤에 가서 이제 기드온이 이 일을 했죠. 낮에 왜 무서웠을까요? 뭐가 무서웠을까요? 낮에는.
아버지도 무섭, 무섭고 그 성읍 사람들도 무섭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특별히 이제 아버지가 이 아버지가 이 바알 제단과 아세라상을 세워놓고 있으니까 어, 얼마나 아버지가 열심히 믿었으면 자기 집에 그걸 세워놨겠어요. 그리고 온 동네 사람들이 그 집에 와서 제사를 지낼 정도면 바알과 아세라에 엄청난 열심이 있는 아버지인데 그 아버지의 것을 그렇게 때려 부수려면 정말 보통 배짱이 아니고는 안 되죠. 그래서 이제 밤에 했습니다. 하기는 했어요. 자, 오늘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먼저 읽어볼까요? 네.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싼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네, 거기까지요. 네.
자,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바알 제단이 다 파괴됐고 아세라는 찍혔고 새로 쌓은 이 제단 위에 둘째 수소가 받쳐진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놀랐겠어요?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막 하면서 이제 마을 사람들이 왜, 왜 두려워했을까요? 뭘 두려워했을까요?
바알의 재앙을 들었겠죠.
그렇죠. 바알 신님의 제단과 상을 이렇게 막 다 때려 부셔놨고 다 태워버렸으니, 어, 이거 이제 바알님께서 이제 노하셔서 우리한테 큰 재앙이 오겠다 이러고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몰려갔어요. 그래서 요아스에게 이제 근데 이제 누가 이, 누가 이런 짓을 했냐 그 알아봤더니 어, 기드온이 했다는 것을 이제 누군가를 통해서 들었겠죠. 누가 말했겠어요? 같이 때려 부순 종 중에 한 놈이 말했겠죠. 그죠? <laughs> 우리 주인님, 주인님 아들님이 그랬습니다 하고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막 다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아스한테 가가지고 네 아들 내놔라. 죽여야 된다. 저거. 네 아들이 바알과 아세라를 이렇게 능멸했으니 그 신들이 진노하기 전에 그 놈을 죽여서 우리가 빨리 바알 신의 진노를 풀어야 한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막 말합니다. 이게 우스워요? 안 우스워요?
아주 무슨 얘기.
우습죠.
네, 어떤 면에서 우습습니까?
나무를 뒤쪽했는데 그 나무 그렇다고 나무가 무슨 보복을 할 수도 없는데.
음. 자,
자기 자신도 못 지켜.
네, <laughs> 자기 자신도 못 지키고. 그런데 자, 이들이 자기들의 하나님이 노하시는 거는 신경 쓰지 않고 바알이 노하는 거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그치.
그치.
그죠? 자기들이 하나님의 제단은 더럽게 하고 하나님께는 제대로 된 예배도 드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수많은 범죄를 저지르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으면서 그 하나님이 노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는 것은 생각하지도 않고 있으면서 기껏해야 남의 신인 이 바알 제단이 허물어졌고 아세라상이 찍혀졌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불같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한테 재앙이 올 것이라 생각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보실 때는 마음이 어떻겠어요, 이게.
음.
그죠?
괘씸도 하고 그럴 것 같아.
괘씸도 하고 아이고 저놈들 정말, 예, 저놈들 내 자식들이 저렇게 남의, 남의 부모 마음만 생각하고 <laughs> 어?
마음도 아프고.
자기 부모 생각 마음은 생각도 헤아리지도 못하고 있으니, 그죠? 에휴, 참 그렇죠. 예. 자, 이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뭐 자기한테 불행이 미칠 것 같으니까, 이 바알이 화내서 자기들한테 불행, 재앙을 내릴 것 같으니까 지금 빨리 사람을 죽여서 그 바알의 진노를 누그러뜨리자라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이야기예요.
음.
신의 진노를 누그러뜨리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겠다고 하는 게.
하나님의 진노는 안 무섭고 바알과 아세라만 무서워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죠. 자, 그럼 보통 이 정도 됐으면 아버지 요아스의 평소다운 모습이었으면 어땠을, 어떻게 했어야 됐을까? 난리 났어야 됐죠, 사실. 열심히 이렇게 자기가 바알과 아세라를 상을 다 이렇게 세워서 집안에 놓을 정도로 아끼고 제사를 지내던 사람이라면 분명하게 아니 우리 아들이 아 이놈 자식 하고서는 막 노발대발 했어야 되는데 보니까 아버지가 그러지 않아요.
그렇죠.
삼십일 절에 보니까 오히려 아들을 내놓으라는 사람들을 향해서 너희가 바알을 위해 싸우겠느냐? 그럼 무슨 말이에요?
음,
너희가 바알을 위해서 변호하겠느냐? 너희가 바알을 보호하겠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해주겠느냐?
음,
그럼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 바알이 신인데 무슨 사람의 변호가 필요하냐? 무슨 사람의 보호가 필요하냐? 그가 정말 신이면 스스로 싸우지 않겠느냐? 그러니 너희는 나서지 마라. 너희가 만약에 나서서 내 아들을 건드리면 내가 반드시 죽일 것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드온이 봤을 때는 얼마나 놀랍겠어요, 아버지의 반응이. 분명 아버지가 알았으면 자기를 데려다가 그냥 초죽음을 만들어 놨을 텐데, 그죠?
음,
그런데 아버지가 자기 편을 든단 말이죠.
음, 음,
그리고 아버지가 하는 말이 진짜예요. 정말 바알이 신이라면 스스로 싸우지 않겠느냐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기드온 입장에서는 뭘 느꼈겠어요? 뭘 느껴야 돼요? 자, 어젯밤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할 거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음.
천사를 통해서. 그죠?
네.
그리고 못 믿겠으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했더니, 예, 제단에서 불이 나와서 이걸 그 제물을 태우는 것을 보여줌으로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심으로 하나님이 정말 하셨구나 하는 걸 보여주셨어요.
표정을 보여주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명령하셨더니 그거에 순종했더니 분명 죽을 것 같았는데 아버지한테 엄청 혼날 것 같았는데 안 죽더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기드온 마음 안에는 어 이상하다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는구나.
믿음이 생겨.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구나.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 하는 믿음이 지금 차곡차곡 쌓여가는 거예요.
음, 음,
첫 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기드온은 정말 찌질이에요. 믿음이 없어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다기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 없어요. 자기 자신은 그럴 만한 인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아주 깊숙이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잘못된 사람을 선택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그 일을 못하실 뿐이다라는 생각은 없어요.
음,
그렇지만 자기를 통해서 그 일을 하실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자, 아버지 요아스의 반응은 아, 놀랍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렇게 말하니까 바알이 직접 싸울 것이다 그랬더니 이제 사람들이 기드온을 뭐라고 불렀다?
여,
여룹바알이라고 불렀다. 그러니까 바알이 그 사람과 다툴 것이다. 바알이 싸울 것이다.
음,
그런 의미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반응을 보면서 기드온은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고 적어도 느끼기는 시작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도 어떤 상황들을 보면은 믿음으로 어떤 일을 할 때 비록 내가 이 일을 믿음으로 한다 해도 결과는 아, 뻔해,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어, 아니야, 내가 너를 통해서 반드시 할 거다라고 보여주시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정말 믿음으로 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마음을 주셨다면 믿음으로 그 일을 하세요.
음,
그러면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그 일을 하세요. 우리가 할 일은 그냥 순종이란 말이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놀라운 일들을 하십니다.
아멘.
자, 삼십삼 절에서 삼십오 절 세 절 또 읽어주세요.
그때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 요단강을 건너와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친지라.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기드온이 나팔을 불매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기드온이 또 사자들을 온 므낫세에 두루 보내매 그들도 모여서 그를 따르고 또 사자들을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매 그 무리도 올라와 그를 영접하더라.
네, 자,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이제 연합이 됐어요. 그래서 전쟁 준비를 합니다. 이스라엘을 치기 위해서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다 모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골짜기라는 곳으로 모였는데 이 이스라엘 골짜기는 이스라엘에서 가장 비옥하고 넓은 땅이에요. 그러니까 정말 수많은 군사가 모여도 될 만한 평평한 평지예요. 삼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영이 어, 임했어요. 성령께서 기드온에게 임하셨습니다. 임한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바시라는 단어인데 옷을 입다 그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성령의 옷 입힘을 받았다. 성령께서 그를 옷 입듯이 그를 덮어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의 능력이 왔다는 거예요. 성령이 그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그를 인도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자, 이렇게 성령으로 옷 입으니까 그거 어떻게 해요? 나팔을 붑니다. 자, 나팔을 불, 이스라엘에서 나팔을 불 때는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네, 지금같이 전쟁을 시작할
세 가지.
음.
때 해요. 또 하나는 왕이 오실 때 나팔을 붑니다. 그리고 새해가 밝을 때 나팔을 붑니다.
자, 근데 이제 나중에 우리 예수님이 오실 때 왕이신 그분이 오시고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때이고 또 악을 처단하시는 전쟁을 시작하시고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나팔과 함께 오신다라고 하는 거죠. 나팔을 불며 오시는 거죠. 자, 이렇게 전쟁을 선포하니까 먼저 아비에셀, 자기 집안 사람들이 따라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기드온이 메신저를 보내는데 먼저는 자기 지파, 므낫세 할아버지 지파죠. 어, 다들 이제 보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다 기드온을 따라 나와요. 그 두 번째로는 아셀과 스불론과 납달리에 보내니까 이 사람들도 다 참여합니다. 자, 이걸 보고 기드온이 또 어떻게 느끼겠어요? 사람들이 나오는 거 보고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라고 느끼죠.
확신.
기드온이 뭐간데, 기드온이 뭔데 도대체. 이 사람이 사람들을 보내서 우리, 우리가 지금 미디안 연합군과 전쟁을 하려 합니다. 함께 나오세요 라고 할 때 사람들이 나오냐 말이에요. 기드온이 뭐 무슨 뭐 그래도 뭐 한 가닥 하는 대장이든지 지난 과거에 뭐가 있든지 이 집안에 뭐가 있든지 이래야 그래도 아, 어, 그 사람이 부르니 뭘 하네 그렇게 하고 나올 거 아닙니까? 근데 아무것도 아닌 찌질이 기드온이 나오라 한다고 나온다는 게, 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누군가 여러분들한테 자, 우리가 지금 나가서 저 우리 동네 깡패 조폭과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다 나오세요. 이런다고, 아, 그래요. 우리 이번에 꼭 그놈들을 혼내줍시다 하고 나가시겠어요? 여러- 대부분 아내분들은 다 남편 붙잡고, 여보 무슨 소리야, 거기를 왜 가? 미쳤어. 당신 싸움도 못하는데 가서 뭐 안 돼 이러고 다 붙들고, 아유 저, 저 사람이나 가라 그래, 됐어 됐어 하고 다 붙들고 난리나고, 남자들도 아유 저는 가고 싶은데 아, 와이프가 잡아서 못 나갑니다 이렇게 핑계대고 안 나가고 하지. 누가 누가 거기 그렇게 막 나가겠어요? 그죠? 안 해요. 사람들 그렇게 쉽게 안 나갑니다. 그런데 지금 부르는 대로 지금 줄줄이 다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비하셨다는 거죠.
음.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읽어주세요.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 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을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이 일어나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하나님께 여쭈되 주여 내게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말하리이다. 구하옵나니 내게 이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원하건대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그대로 행하시니 곧 양털만 마르고 그 주변 땅에는 다 이슬이 있었더라.
네, 자, 그 유명한 기도 장면이죠. 이거 뭐 다들 아시죠? 양털 기도. 네.
음.
어쨌든 이제 전쟁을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모였어요. 성령께서 기드온을 붙들고 계시죠. 근데 그의 마음속에는 지금 확신이 안 서는 거예요. 벌써 지금 하나님이 몇 번 보여주셨어요? 세 번 확신할 수 있는 걸 보여주셨어요. 첫째는 천사를 통해서 불이 나오는 거. 여러분들 그거 보면 믿을만 해요?
음,
안 해요?
믿음하죠.
믿을만 하죠. 그죠? 아니 어떻게 불이 확 나서 타가지고 싹 올라가고 천사도 사라지고 없고 하면은 야, 이 놀라운 이 영적 경험을 했다 이러고 확신이 설 수도 있겠죠.
어,
근데 분명 아버지가 화낼 텐데 아버지가 화를 안 내고 오히려 나를 또 보호해줘. 아, 이것만 봐도 또 아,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그죠? 일단 처음에 개인적인 거, 그 다음에 가정적인 거, 그죠? 가족 안에서 컨펌을 해주시고, 셋째로 어, 다른 지파 사람들한테 여, 연락을 보냈더니 아유, 우린 못 나가 이게 아니라 다 또 다 나왔단 말이에요. 못 나왔으면 아, 진짜 하나님 저 혼자 어떻게 해요 이럴 텐데 사람들이 막 엄청 쏟아져 나온단 말이에요. 같이 싸우겠다고. 그러니까 벌써 세 번의 컨펌을 주셨는데 사람만 안 나왔어도 아, 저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해요 이러고 안 할 텐데 지금 사람까지 다 나와서 준비가 됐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이거 안 싸울 수도 없고 싸울 수도 없고 그런데 싸우려니 두려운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저같이 연약한 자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이라면 여기 양털 한 뭉치를 둘 테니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에는 없게 해주세요. 그렇게 이제 기도를 했어요. 그리고 이, 이 적어도 이 정도로 초자연적인 일은 일으켜 주셔야 제가 하나님의 뜻을 알겠습니다 하는 거죠. 또 삼십팔 절에 보니까 정말 그렇게 됐어요.
음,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났죠. 양털만 젖어서 짜니까 물이 그냥 그릇에 가득 될 만큼, 어, 젖었습니다. 또 다른 땅은 다 말랐어요. 그죠?
음.
자, 그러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에 응답하셨군요. 알겠습니다. 제가 싸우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음.
기도, 예, 하나님께 여쭈다, 아, 주여 노, 노하지 마시고 이번만 제가 한 번만 말할게요 하는데 왜 그래요?
거꾸로는
아, 이제 확신이 안 선 거죠.
이 기드온이 보니까 이게 좀 가능, 가능해 보인 거예요.
의심이 많은.
왜냐하면 양털이 주변에 물을 이렇게 쭉 빨아들일 수 있잖아요. 주변은 마르고.
음,
아, 그치.
생각해 보니까 아, 내가 이거 잘못 구한 것 같아. 이거, 이거 그냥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도 있는 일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응답인지 아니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인지 자기가 헷갈리는 거죠.
예.
그러니까 어, 기드온이 이제 이게 사실 하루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기도하고 나서 바로 응답하신 거예요.
어,
음,
그래서 그래서 짜보니까 이렇게 됐어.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애초에 할 때 잘못했나 보다 하고서 이제 바로 또 하나님께 다시 묻는 거죠. 그러니까 아, 이게 그럴 확률이 있는 것 같은 거는 자기가 이제 안 한다 하고 다시 하나님께 한 번만 다시 바, 제가 바꿔서 여쭤볼게 하는데 자기도 좀 어때요? 쑥스럽죠?
음,
한번 말한 게 있는데 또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서 이제 하나님, 제가 하나님 시험하는 게 아니고 장난하는 게 아니라요.
음,
제가 아까 잘못 물어본 것 같아요. 그러고서 이제 왜냐면 기드온한테 이게 죽느냐 삭느냐의 문제잖아요. 지금 나가서 전쟁을 하는 저 수, 저쪽 상대편이 지금 바다에 모래같이 많은데 걔네들하고 싸우려고 하- 생각하니까 꼭 죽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한테 이제 다시 이제 부탁을 합니다.
음,
하나님 화내지 말고 들어보세요. 제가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생각해 보니까 이게 하나님 사인이 아니라 자연현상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부탁을 하는데 이번엔 양털만 마르고 땅에는 이슬이 있게 해주세요. 이거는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땅, 땅은 다 젖었는데 양털만 안 젖는 거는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믿겠습니다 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바로 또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양털만 마르고 주변 땅은 다 이슬에 젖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자연현상이라고 말할 수도 생각할 수도 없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자, 그래서 이 기드온이 이렇게 하나님께 여쭤서 응답받았다고 해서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한테 하나님 이 길로 갈까요? 저 길로 갈까요? 이 길이면은 양털이 적게 해주시고 아니면은 안 적게 해주세요. 이렇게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고요? 없어요.
음,
없어요.
아?
자, 지금 제가 제가 지금 드린 이 기도, 제가 자, 우리가 왼쪽으로 갈까요? 오른쪽으로 갈까요? 하나님 뭐 왼쪽이면 적게 해주시고 오른쪽이면 안 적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기도는 옳지 않다고요. 자, 현우 집사님이 하신 기도는 성경적인데 제가 지금 드리는 기도는 옳은 기도가 아니에요.
음, 음.
뭐가 차이를 아시겠어요, 여러분들? 왜 현우 집사님이나 기드온의 기도는 괜찮은데 제가 지금 드렸던 예는 왜 안 되는지 아시겠느냐고. 그걸 모르시면 여러분들 그 잘못된 기도를 충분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이 명령을 순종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어떻게 할지를 물어봐서 그런 거 아니에요?
목사님 모르죠.
그렇죠. 자, 기드온이나 현우 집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이 길을 가라라고 할 때에 정말 하나님 제가 이 길을 가는 게 맞습니까?
음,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신 그 길이 맞다면 저는 가겠습니다.
음,
대신에 확답을 한번 주세요. 확인 한 번만 시켜주세요. 그건 괜찮다는 거예요. 그거는 성경적이에요. 괜찮아요. 그렇게는 여쭤봐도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가 이 사업을 할까요?
음,
저 사업을 할까요? 이 사업을 하는 게 맞다면 양털을 적셔주시고 저 사업을 하는 게 맞다면은 저걸 해주세요. 이거는 안 맞아요. 왜요?
음,
그거는 무당들한테 묻는 거하고 똑같기 때문에.
자, 이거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뭐라고 하신 것을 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뭔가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데 내가 성공하고 싶어서 하나님한테 묻는 거잖아요. 어느 길로 가야 내가 성공하겠습니까?
음.
라고 묻는 거죠. 하나님의 뜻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세요. 다른 점을 확실히 아시겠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기도 하지 마세요. 뭘 해야 성공하겠습니까? 무슨 아이템을 팔아야 돼? 이런 거 하지 마시고. <laughs> 그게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이 아닌, 아니고. 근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걸 해봐라 이렇게 하시면 그게 정말입니까? 그건 물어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사인을 물어볼 때 우리가 양털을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네. 음.
그 사인을 구하는 그 주제 있잖아요.
예.
그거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아, 양털 말고? 그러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주신 마음이 있는데 나한테 확신을 받고 싶어.
네. 네.
그때 이제 하나님께 그럼 어떻게 사인을 보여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냐고요.
그것도 기도해 보세요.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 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먼저 우리에게, 우리에게 알게 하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기드온이 느닷없이 갑자기 여기 양털을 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하실 일을 우리에게 마음에 주신단 말이에요.
음.
이게 이제 뭐가 중요하냐면 제가 지, 지난 시간에 얘기했나? 하나님의 영이 아니면 누가 하나님의 뜻을 아느냐. 로마서가 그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안에 계시는 영이 아니면 누가 하나님의 생각을 아느냐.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 영을 우리한테 주셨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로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기 위해서 그분의 영을 우리한테 넣어주셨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만약에 뭔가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어떤 마음을 주셨어. 그래서 내가 그 마음에 어, 이게 정말 하나님 주신 생각 맞습니까? 라고 확인하고 싶을 때에 어떻게 확인할 건지까지도 하나님이 우리, 우리한테 마음에 주신다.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항상 양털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laughs> 항상 양, 양털을 하나씩 다 사가지고 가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어, 말씀을 통해서든, 그죠?
<laughs>
하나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뭐 설교를 저, 저로 듣게 하시든지, 누구를 통해서 듣게 하시든지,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사실 이 사람들은 성경이 없잖아요. 지금 이 기드온이나 이 사람들은 성경을 가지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성경 어디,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해 주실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같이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하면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확증해 주시고 해요. 그러니까 지금도 계속 양털을 찾고 있는다면 <laughs> 그거는, 그거는 내가 성경을 안 읽기 때문에 그러는 거죠. 예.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은 오케이.
음,
근데 내가 뭔 일을 하려고 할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건
아니.
거의 대답 안 하셔요, 하나님. 거의 그런 일에 대해서. 자, 어쨌든 어, 이 기드온은 어, 이번까지 사인까지 이제 보면서 확신을 또 얻었어야 돼요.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총 기드온은 하나님을 통해서 지금 여러 번 확신을 얻게 됐습니다. 자, 기드온은 자신이 죽을 거라 생각했지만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어, 해주셨고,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야 하는 것을, 그 약속이 참되다 하는 것을 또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자, 그는 아버지 집에 있는 바알의 제단과 아세라상을 깨부수고도 죽지 않았죠. 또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미디안과의 전쟁과 미디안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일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죽지 않는 거예요. 죽지 않는 이유가 하나님께서 약속, 내가 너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구원할 거야 라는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그 일이 이루어지기 전까지는 기드온은 죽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장면을 통해 우리가 뭐 믿음이 연약한 사람들이 사인을 구할 수는 있어요. 기드온이 그렇게 구해도 하나님께서 나무라지 않으시잖아요. 넌 어떻게 그렇게 내 말을 못 믿냐. 내가 벌써 몇 번을 보여주는데 하고 혼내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근데 그가 구할 때마다 하나님은 응답하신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의 믿음이 확실해서 하나님의 음성에 처음부터 순종했으면 더 좋았겠지만, 그래도 연약한 사람을 하나님이 버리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그 믿음을 생겨나게, 믿음이 확정되게 그렇게 하시면서도 인도해 가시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드온의 믿음도 키워가시는 모습을 보죠. 그리고 연약하고 그 부족한 기드온을 용사로 다듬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 하나님의 뜻을 구하겠다고 이런 시험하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거예요. 잘못한 거예요. 성경은 분명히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들었는데 내 믿음이 연약해서 내가 확신을 얻고자 할 때는 하나님께 사인을 구해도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계속 사인만 구하고 아, 앞으로 나가지 않으면 그것도 안 되죠. 그죠? 네. 그러니까 현우 집사님 같은 경우는 피닉스로 가라 하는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이게 정말 하나님 맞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맞으면 저는 그 길을 가겠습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그 구하는 사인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확신을 주고 가게 하시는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맞을까요? 네. 다음 주에는 이제 칠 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